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K리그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9라운드 경기입니다. 천안시티 FC 대 김포FC의 맞대결, 박찬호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제종혁 골키퍼 그리고 백포의 신원호, 마상훈, 이웅희, 구대영 선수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원에는 김성준과 신영민, 최상헌 선수가 나서고요. 최전방 세망에 박찬규, 모따 그리고 윤재석이 선발 출장합니다.
네, 모따 선수는 어쨌든 천안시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공격수라고 볼 수가 있겠고 윤재석 선수도 최근에 어쨌든 움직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손정현 골키퍼와 김원균, 박경록, 김현훈 선수가 후방에 있습니다. 김성주, 이완희, 이현일, 최재훈, 임도훈 5명이 배치가 되어 있는 중원, 최전방에 루이스, 플라나가 호흡 맞춥니다.
역시 오늘 경기도 루이스 선수하고 플라나 선수가 최전방에 서게 되겠고요.
<laughs> 네,
김성준 선수가 오래간만에 이제 왼쪽 윙백 자리에 출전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 모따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웅희 선수도 올라와 있고요. 짧게 중앙으로 낮게 옵니다. 헤더 걷어내고 있는 최재훈, 다시 머리로 밀어줍니다. 흘려줬는데요.
자, 네. 답답한 경기가 되고 있네요.
그러게요.
그리고 파울로 끊기는 장면들도 좀 있었고요.
예. 구대영의 롱스로잉, 모따의 머리를 겨냥했습니다.
자, 이거는
반대쪽 왼발 떴습니다. 신원호의 슈팅.
뭐 아직까지 그런 모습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네. 마상훈이 머리를 밀었습니다.
이거 실수에 가까운데요. 자,
루이스 가운데에서 먼 거리 빗나갔습니다.
오, 네.
경기 그대로 진행됩니다. 꺾어주고요. 왼쪽 측면 낮게 크로스 중앙 잡아놓고 플라나 막혔어요.
잘 봤는데, 자, 오, 찬이 있어요.
세컨
들어갔어요.
선제골 최재훈 1대0 김포가 앞서갑니다.
네, 이 최재훈 선수가 오늘 앞쪽에 있는 세 명의 공격수들, 루이스 선수, 플라나 선수 그리고 이현일 선수가 상대 수비에 좀 시선을 끌어주면 그때 틈틈이 들어가려고 하는 시도들이 좀 보였었거든요.
네. 네.
오늘 그 시도가 전반전 초반 선제골로 돌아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여기서의 크로스가 대단히 좋았네요. 이현일 선수가 앞쪽에 없는 걸 확인을 하고서 뒤쪽에 있는 선수들에게 그대로 줬는데 그게 아주 잘 연결됐고 플라나 선수 슈팅, 그다음에 최재훈 선수 뛰쳐 들어가는 것, 이거 다 좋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다시 공 끊는 플라나. 루이스 쪽 향하는데요. 구대영이 잘라냈습니다. 아, 오른쪽으로 공을 줍니다. 윤재석 반대편 크로스 헤더로 걷어냅니다.
네, 교체를 요청을 했어요. 지금 루이스 선수가.
충돌 과정에서 좀 불편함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변수가 생겼네요.
네.
코너킥 중앙 쪽, 아, 헤더!
오!
빗나갔습니다.
자,
자, 지금은 뒤쪽에서 윤재석 선수가 머리를 갖다 댔는데요.
이한희 선수를 빼주고요.
예.
그리고 거기에 이제 김주영 선수, 루이스 선수를 제외하고 서보민 선수를 투입을 했습니다.
예. 반대편. 자, 왼쪽에서 이현일.
자, 이거 오.
코너 부근. 짧게 뒤로. 자, 굴절된 공 최재훈에게 한번 치고 먼거리 슈팅!
때리나요? 오.
골키퍼 품에 안깁니다. 두 명을 뒤로. 태클. 자, 중앙 쪽 연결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전개 좋아요.
연결됐습니다. 아크 정면에서 왼발 슈팅. 약했습니다.
네.
플라나에게 다시 플라나 이어받고요.
잘 들어갔어요. 자, 잘 줬고요.
오른쪽으로 벌려줍니다. 이현일 크로스 중앙 골!
이거 들어갔어요! 자!
그러나
그러나 예, 일단은 옵사이드 선언이 되긴 했습니다. 이현일 선수의 옵사이드란 얘기인데, 자, 이현일 선수가 공을 받을 때 옵사이드 위치였다고 이제 부심은 그렇게 판단을 했고요.
예. 네. 후반 시작하자마자 1분 만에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어우, 아슬아슬했는데 결국 옵사이드 선언이 됐습니다.
아, 예.
네.
조금 더 깊었네요.
아, 이거는 약간 이현일 선수하고 지금 플라나 선수가 좀 겹친 느낌인데, 괜찮아요.
자, 오른쪽에서 플라나 중앙 쪽으로 접고 들어갑니다.
자,
왼발 슛!
오우, 네.
옆그물!
플라나 선수가 상당히 좋아하는 슈팅 코스죠. 결국 이제 김태환 감독도 저 우측 지역에서 좀 더 활기가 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한재훈 선수를 투입을 한 걸 텐데,
예. 자, 찍어 차줍니다. 모따!
자!
자! 모따의 슈팅이 빗나갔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거의 없는 찬스였었는데, 야, 이거를 꽤 괜찮은 슈팅으로 연결시키네요.
네.
세컨 볼은 언제든지 뺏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뒤로 물러서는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군요.
그러다 보면 이제 공간이 또 열릴 수 있거든요.
네. 자, 모따!
오, 네.
벗어났습니다. 파울리뇨 선수를 투입하고 있는 천안이고요.
네.
그리고 장윤호를 투입하는 김포입니다. 측면에서 올라옵니다.
자, 이거 들어갔어요!
반대쪽! 동점골!
파울리뉴!
자, 교체 투입된 파울리뇨가 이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야, 진짜 파울리뉴 선수 대단합니다.
예.
네.
자, 그리고 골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좀 충돌이 있었는데요.
네, 수비수와 마크를 하는 과정이었죠. 크로스가 워낙에 좋았었고, 예.
아, 네.
파울리뉴가 몸을 날리면서 골을 만들었고, 여기서 김현훈 선수와 좀 충돌이 있었네요.
네.
예.
좀 좋은 결과가 생겼으니까 어떻게 보면 오늘 이제 조금 천안시티 입장에서는 답답했던 상황이 파울리뉴 선수 투입으로 바로 오!
예. 예. 자, 먼거리 옆그물입니다.
옆그물이에요.
강력했던 슈팅이 옆그물을 때립니다.
네.
서보민, 이현일 잡아놓고 오른쪽 플라나가 달립니다. 자, 측면 속도 싸움.
자 이거
플라나 뒤로 빼고요.
잘 나왔어요. 자, 지금 오!
왼발 크로스 높게.
자, 이건 어쨌든 수비가 그래도 걷어낸 거예요.
자, 다시 오른쪽입니다. 플라나 짧게 주고요. 중앙 쪽 펀칭.
자, 이거 네.
아직 공 살아있습니다. 모따와의 경합.
따냈어요. 자.
짧게 오른쪽으로 플라나 왼발 슛! 정면입니다.
아, 자, 이거는 근데 플라나 선수가 거리가 좀 멀었고 좀 아쉬운 것은 지금 장윤호 선수가 들어가고 있는 타이밍에 주는 게 낫지 않았나 싶은데, 예, 이거는 재종현 골키퍼가 잘 막았어요.
예. 왼쪽으로 길게 파울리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환 괜찮고요.
자, 중앙을 봤어요. 모따 슛!
자, 오, 네.
오. 자, 거세게 천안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네.
김준혁 이렇게 깔아서 원터치. 원거리 슈팅! 크로스발 넘깁니다.
오, 네.
여기서 오른발, 장윤호의 오른발이었습니다.
네.
올려줍니다. 중앙 쪽인데요. 헤더 높게 아직 벗어나지 않았어요.
자, 들어갔어요.
먼저 골! 2대1 김포! 와, 엄청난, 와, 다시 김포에게 리드를 안겨주고 있는 장윤호입니다.
장윤호.
엄청난 원더골이었습니다.
이 코너킥 자체는 사실 수비가 여러 겹쳐 있었는데 여기서 장윤호 선수가 저기서 이 바이스킥을 시도할 거라는 예상을 하기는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와, 그리고 제대로 걸렸어요.
네, 정말 제대로 구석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예. 네. 오른발 막아냅니다.
오, 네.
제종현.
리그2에 이제 들어왔을 때부터 보여주던 거거든요.
예. 자, 지금도 플라나에게 전달이 됐습니다. 좁혀 들어간 플라나, 그 앞에 마상훈 중앙으로 줬습니다.
자, 이거 길죠?
박스 안쪽 오른발 슛 막혔습니다.
자, 아!
아직 공 살아있어요.
자, 이거 아, 또 막았어요.
뒤에서 선방! 두 번째 선방! 한 골을 막아준 최종현입니다. 걸렸습니다. 머리로 차단. 엉켜 넘어졌는데요.
자, 이거 빠졌어요.
자, 중앙 쪽으로 플라나입니다.
플라나, 오.
플라나! 비껴갑니다.
저렇게 앞쪽에 네다섯 명이 아예 미리 세팅이 돼 있다면 그렇다면 앞쪽으로 빨리 붙이는 게 좋겠지만, 자, 이거 파울리뉴.
네. 파울리뉴 치고 들어갑니다. 굴절된 공 다시 파울리뉴에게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가슴으로 잡아놓고 자, 1대1 시도 크로스 중앙 헤더!
자, 이거를 못 다가.
비껴갔습니다. 올려줬습니다. 붙여줍니다.
자, 이거 오.
자, 아직 공 살아있어요. 흐르는 공, 흐르는 공. 다시 공 따릅니다. 박스 측면입니다. 오른발 슛!
자, 이거 자, 들어갔어요.
오른발! 파울리뉴! 파울리뉴!
그러나 옵사이드 기가 올라갔습니다.
아, 여기서 예.
네.
여기서 주고 아.
여기서 네. 살짝 살짝 앞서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네.
네. 자, 옵사이드 판정입니다. 예, 최종적으로 옵사이드 판정입니다.
아, 그러네요. 예.
네.
득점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뭔가 지금 조금 김포가 좀 불안불안한 그런 상황인데, 자, 지금 우와!
네. 이광진이 넣어줍니다. 헤더! 떴어요!
이게 뜨네요. 이게 떠요.
떴습니다! 이번에도 파울리뉴.
자, 경기 끝나네요.
아, 자, 경기가 결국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최종 스코어 2대1 김포 FC가 원정에서 승리하면서 또 한 번 연승의 흐름을 이어갑니다.